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향일암을 왔습니다. 향일암의 여수 향일암 관음성지죠. 자, 여러분들과 함께 힐링 여행을 같이 느껴보세요. 여기는 관세음보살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바다가 보이시죠? 자, 바다는 바다의 여기 밑에는 원효 스님 좌선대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여기서 원효 스님이 기도를 해서 기도를 해서 깨달음을 얻었다라는 원효 스님 좌선대입니다. 자, 이렇게 잘 잡히신가요? 자, 여기서 관음전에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틀 전부터 여행을 떠났습니다. 이틀 전에는 어, 햇빛이 너무 가려. 예천에서 수행하시는 도반스근 비구니 스님을 배워 토굴에서 하룻밤을 자고, 어제는 지리산 백무동자락에 서암정사와 고불사 부처님을 찾아뵙고 경치가 아름다워디건 너무 아름다워. 그만 경치에 취해 백무동 칠선 계곡에서 하룻밤을, 응? 거기서 보냈습니다. 두 시, 새벽 두 시까지 참선을 하고, 어, 두 시에서 네 시, 두 시간 자동차에서 잠을 잤어요. 저희들은 이렇게 수행할 때는 잠을 한두 시간밖에 안 잡니다. 그래도 늘 그 기운이 이렇게 늘 감돌기 때문에 피곤한지를 몰라요. 자, 사람은 죽을 때 뭘 가지고 가냐면은 추억과 선행을 갖고 갑니다. 추억을 많이 만들어 놔야 죽을 때 후회 없이 걸림없이 세상 미련을 놓고 떠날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여행을 많이 다녀서 좋은 추억을 만드세요. 여행은 가슴 떨릴 때 여행을 해야 합니다. 다리 팔 떨리고 허리 무리 올 때는 여행을 못해요. 그러니 건강할 때 지금 당장 여행을 떠나보세요. 돈 없으면 집 대출 받고 애들 학교 휴학시키고 그 돈으로 여행을 떠나보세요. 인공지능이 발달할수록 앞으로 공부 잘해도 취직하기 힘들어요. 인성교육이 최고입니다. 자, 휴학시키고 애들과 그 돈으로 추억을 많이 만들어 주세요. 자, 음? 바로 저의 집안에 바로 우리 언니가 필리핀 보라카이에 사는데 늘 해마다 우리 남매들 제발 비행기표 끊어줄 테니 놀러와라, 눈 힐링 좀 해라 애원합니다. 그럴 때마다 아들이 딸이 비행기표 끊어주겠지, 뭐 내년 되면 괜찮아서 뭐 놀러 가겠지. 그게 십 년째입니다. 어? 내 돈으로 지금 당장 돈 없으면 집 대출 받아서 보라카이 여행 떠나보세요. 다리 떨리면 여행 못해요. 하고 싶어도. 어? 자, 지금은 저 저는 여수 향일암에 왔습니다. 낙산사, 홍연암, 남해 보리암, 강화도 보문암, 그리고 여수 향일암 사 대 한국 관음 기도처입니다. 자, 관세음보살이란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 경계에 부딪히고 문제에 부딪히면 고통스럽죠. 어? 그럴 때 우리는 기도하는 마음은 관세음보살님을 찾으세요. 그러면 관세음보살님이 우리의 그 마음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같이 고통을 느껴서 해결을 해주시는 분이 관세음보살님이십니다. 자, 오늘은 저와 같이 여행을 한번 힐링 한번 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